최근 중국군은 특이한 훈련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대에프피브이 드론 방어 훈련입니다. 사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로 드론이 전장의 주역으로 떠오르게 되었으므로 대드론 훈련 자체가 이해되지 않는 일은 아닙니다. 다만 중국의 경우가 특이했던 이유는 바로 일반적인 드론이 아니라 에프피브이 드론의 공격을 방어하는 훈련이었기 때문입니다. 최근 해외 군사매체 워존은 중국 인민해방군이 최근 전장의 추세가 된 에프피브이 드론을 방어하는 훈련을 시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중국 관영 매체 씨씨티비의 영상을 인용했는데요. 여기에는 중국군 병사들이 드론의 수류탄 공격을 피하고 대드론 jamming gun과 그물총 등으로 드론을 무력화시키는 장면 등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의문인 점은 이러한 대드론 훈련들이 군집화되지 않은 소수 드론의 게릴라 공격을 상대로만 유효한 것이라는 부분입니다. 중국과 전쟁을 하는 나라라면 이들이 인해 전술로 덤벼올 것이라는 사실을 모를 리 없습니다. 따라서 중국을 상대로 드론전을 펼칠 경우에도 가장 먼저 고려되는 것은 군집 드론을 통한 공격이 될 것입니다. 실제로 한국도 중국과의 드론전에서는 군집 드론 기술을 활용할 대비를 하고 있죠. 그런데 영상에서 중국군이 상대하는 것은 에프피브이 드론입니다. 에프피브이 드론은 말하자면 일 인칭 드론으로 사람이 드론 전방 카메라와 연결된 브이알 헤드셋을 착용한 상태로 직접 조종하는 드론을 말합니다. 드론이 마치 떠다니는 눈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 구조상 에프피브이 드론은 한 사람이 단 한 개의 드론만 조종할 수 있습니다. 대신 시야와 직접 연결되어 정밀한 조종이 가능하므로 군사적으로 이용할 경우 훨씬 정확하고 세밀한 공격을 가할 수 있죠. 중국군이 에프피브이 드론을 방어하는 훈련을 한다는 것은 물량 공세에 활용할 수 없음에도 충분히 위협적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백병전이 이루어지는 전장보다는 발전소나 사령부와 같은 전략적 목표물들을 상대로 pinpoint 공격을 하는 데에 많이 활용될 것으로 여겨지고 있는데요. 전투기나 폭격기를 이용한 공대지 정밀 폭격을 할 수 있다면 더 좋겠지만 이들은 방공망을 돌파해야 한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반면 에프피브이 드론은 동원할 수 있는 화력은 조금 줄어들겠지만 제공권이 확보되지 않는 상황에서도 공중에서의 정밀 타격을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죠. 이러한 장점이 있다 보니 현재 방산업계에서 활발히 연구되고 있는 한 가지 주제가 있습니다. 바로 재래식 무기의 드론화입니다. 기존의 다른 플랫폼에서 사용되던 무기들을 드론 기술을 접목시켜서 무인화하는 것인데요. 대표적으로는 사람이 직접 쏘거나 던져야 하는 박격포탄과 수류탄을 간단한 개조만 가해서 드론으로 투하하는 방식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건 실제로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매일매일 사용되고 있는 방법이죠. 최근 한국에서는 이 드론화에 응용할 경우 매우 강력한 효용을 보일 법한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원래부터 소리도 불빛도 없이 적진에 날아가서 괴멸적인 피해를 입힐 수 있는 무기인데 드론으로 무인화할 경우 더더욱 위협적인 무기가 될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통제되지 않는 무차별적인 피해를 입히기 때문에 개발 중인 한국 내에서도 실사격 실험에 대해서는 매번 우려가 나오기도 하는데요. 최근 중국이 뜬금없이 에프피브이 드론에 대한 방어 훈련을 시작한 것도 한국이 이 기술의 실전 배치를 앞뒀기 때문이라는 관측도 있습니다.
그 정체는 바로 블랙아웃 폭탄, 다른 이름으로는 탄소섬유탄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블랙아웃 폭탄은 말 그대로 적진의 블랙아웃을 일으키는 폭탄을 말합니다. 주요 목표물은 발전소나 배전시설인데요. 블랙아웃 폭탄은 마치 일반적인 집속탄 같은 구조로 되어 있어 발사 후 특정 시점에서 자탄을 흩뿌리는 것이 가능합니다. 굳이 강력한 폭발을 동원할 필요가 없어서 자탄을 흩뿌리면서도 별다른 불빛이나 소음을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적들은 상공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는지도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목표물 상공에서 확산에 성공한 블랙아웃 폭탄은 자탄 내부의 탄소 섬유를 넓은 범위에 풀어놓습니다. 이 탄소 섬유에는 니켈이 함께 혼입되어 있는데요. 마치 거미줄처럼 넓게 퍼진 탄소 섬유는 바람의 흐름에 따라 휘날리면서 목표물인 발전소나 배전소의 송전선에 걸리게 됩니다. 니켈과 탄소는 둘 다 전기가 잘 통하는 소재죠. 송전선은 초고압이 걸려있는 만큼 전선이 잘 포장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도체가 있으면 전류가 새어나가 아크를 일으키기까지 합니다. 전기가 잘 통하는 소재로 이루어진 섬유가 이러한 송전선에 걸쳐지게 되면 그 섬유를 따라 초고압의 전류가 새어나가게 되고, 만약 섬유가 여러 줄의 송전선에 동시에 걸쳐지기라도 한다면 즉시 합선이 일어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블랙아웃 폭탄이 흩뿌린 수천 수만 가닥의 섬유는 전력시설의 송전선의 거미줄처럼 얽혀 동시다발적인 합선 사고를 발생시키고 적진의 전력망을 마비시키기에 이릅니다. 적들은 고전압이 걸려있는 섬유를 직접적으로 철거하는 것이 불가능하고, 따라서 섬유가 고전압에 못 이겨 스스로 다 타버릴 때까지 최대 열다섯 시간에 이르는 정전을 발생시킬 수 있다고 하죠. 점점 고도화되는 현대 무기체계는 이젠 전기 없이 운용하는 것을 상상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물론 어지간한 주요 전략병기들은 모두 독립적인 전력 수급망을 갖추고 있겠지만 지휘체계나 병사들의 일상적인 생활 등은 전력망에 의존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단순히 생각해서 열 시간이 넘는 정전 상황이 되면 삶이 얼마나 불편해질지 어렵지 않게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배터리로 동작하는 기기들마저 충전을 하지 못해 멈춰버리면 그야말로 석기시대로 되돌아간 것 같은 상태가 되겠죠. 블랙아웃 폭탄이 소리 소문 없이 전력망을 마비시켜버리면 적진에 상당한 혼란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민간 전력망이 대상인 만큼 군이 아닌 민간 영역에서의 혼란이 훨씬 클 텐데요. 이 역시 적의 통제 체계를 뒤흔들어 놓을 수 있을 것입니다. 블랙아웃 폭탄의 무서운 점은 이처럼 간접적인 피해를 유발시키는 무기이기 때문에 살상 병기로 분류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성능에 대한 활발한 연구로 점점 위력이 높아지고 있는데도 별다른 태클을 받지 않고 있죠. 한국은 이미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오래도록 블랙아웃 폭탄을 연구해왔습니다. 정전탄이라는 이름으로 개발되는 한국형 블랙아웃 폭탄은 지금은 시험 발사 단계에 접어든 상태인데요. 물론 비공개로 이루어지고 있지만 어쩌다 시험 발사 관련 정보가 새어나오기라도 하면 많은 우려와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무기의 구조상 탄소섬유 자탄의 통제가 잘 되지 않는데요. 시험 발사를 하다가 혹여 통제에 실패해서 되려 우리가 정전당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아군 피해를 우려해 실사격이 부담스러울 정도이니 그 효과는 확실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미국 역시 소프트 밤이라는 이름으로 이 블랙아웃 폭탄을 개발해 한 차례 실전에서 사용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코소보 전쟁에 개입한 미국이 세르비아 폭격작전 Operation Allied Force 실행에 앞서 에프 백십칠 나이트호크 폭격기로 사용했던 바 있죠. 이때 투하된 소프트 밤은 한 번에 세르비아 전체 전력 시설의 칠십 퍼센트를 마비시켰습니다. 세르비아는 이로 인해 이후 이어진 공습에 제대로 대처할 수 없었고 코소보 전쟁의 전세는 이 작전 한 방으로 기울어졌습니다. 이처럼 블랙아웃 폭탄의 성능도 실전에서 증명되었겠다. 한국도 개발에 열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이미 여러 차례 실사격을 진행했으며 운용 플랫폼까지 가닥이 잡힌 상태입니다. 원래 블랙아웃 폭탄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한다면 적 발전소나 배전소에 접근해서 정밀하게 타격하는 것이 어렵다는 점이 꼽혔습니다. 이런 시설들이 공격받을 경우 곤란해진다는 것을 적국 입장에서도 당연히 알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방공망이 집중되어 있기 마련인데 블랙아웃 폭탄을 투하할 항공기가 어떻게 이를 피해 안전하게 접근해서 또 어떻게 송전선을 노릴 수 있을 것인지가 큰 숙제였습니다. 이에 대한 한국의 대답은 한국산 명품으로 소문난 케이지지비 유도 키트를 사용해서 초장거리 공격을 하는 stand-off 방식으로 사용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케이지지비 유도 키트는 멍텅구리 항공폭탄 외부에 장착해서 지피에스 유도를 가능하게 해주는 특수한 무기죠. 한국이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갖추고 있어 해외에서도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 분야인데요. 한국은 여기에 항공폭탄 대신 블랙아웃 폭탄을 물려서 방공망에 탐지되지 않는 장거리에서 정밀 유도를 해서 공격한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따라서 케이지지비 운용이 가능한 에프에이 오십을 비롯한 대부분의 한국 항공기들이 모두 블랙아웃 폭탄의 운용이 가능해집니다. 한국은 이에 머무르지 않고 더욱 다양한 투발 수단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케이지지비를 이용한 투발의 장점이 많긴 하지만 여전히 항공기를 동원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문제가 있죠. 결국엔 방공망의 위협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는 것인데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게 앞서 언급한 드론을 통한 공격이 되겠습니다. 저공에서 저속으로 움직이는 드론은 대상을 항공기에 맞춰둔 방공 레이더에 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살려 제공권이 전혀 보장되지 않는 상황에서도 드론에 블랙아웃 폭탄을 탑재하면 공중 투발이 가능해집니다. 특히 에프피브이 드론을 이용하면 일 인칭 시점을 활용해 매우 정확한 위치에 공격을 가할 수 있게 되죠. 물론 드론 수준의 사이즈에서 쓸 수 있어야 하므로 어느 정도 소형화는 필요하겠지만 소형화를 하더라도 자탄의 수가 줄어 공격 범위가 줄어들 뿐이므로 정밀한 공격이 가능하다면야 이런 문제도 충분히 상쇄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현재 십 년이 넘는 개발 기간에 더해 블랙아웃 폭탄의 실사격도 여러 번 진행한 만큼 실전 배치가 머지않았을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드론화시키는 것에도 큰 어려움이 없는 만큼 빠른 시일 내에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국이 유독 원거리에서의 정밀한 공격을 목표로 삼고 있다는 점을 보면 주적인 북한만을 노리고 만든 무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북한이야 사실 전국토를 뒤져서도 손에 꼽을 정도의 요충지를 제외하면 워낙에 낙후되어 있는지라 전력망 붕괴가 큰 효용을 보기 어려운 상대입니다. 게다가 거리도 가까워서 재래식 전력만 가지고도 어렵지 않게 아예 물리적으로 초토화시켜버릴 수도 있는 상대죠. 한국이 그럼에도 블랙아웃 폭탄의 개발에 열중하고 있는 것은 북한보다 멀리 있고 공격 대상이 되는 면적과 인구 또한 훨씬 광대한 상대를 노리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바로 중국인데요. 중국이 최근 에프피브이 드론에 대한 방어 훈련을 급작스레 시작한 이유도 양으로 몰아붙이는 군집 드론보다는 핵심 시설을 pinpoint로 마비시키는 블랙아웃 폭탄 등을 훨씬 경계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드론 방어는 어느 나라건 할 것 없이 몹시 까다로운 숙제인 상황. 중국이 애를 써도 한국의 아이디어가 가미된 새로운 드론 무기는 그들의 방어를 뚫고 들어가 치명적인 피해를 입힐 것입니다. 앞으로도 한국이 창의적인 무기 개발을 이어나가 주변의 적국들을 상대로 우위를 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